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점은 네이처셀이 최근에 이제 찌라시, 악성 찌라시 이슈들이 나오면서 여기서 급락을 했어요. 그쵸? 급락을 하고, 그래도 뭐냐면 계속해서 저점을 낮추어가는 흐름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한번 요 종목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분석을 할 텐데, 기업 분석부터 해보면, 자, 보시면요. 자, 네이처셀을 좀 봅시다. 보시면 뭐 조금 나아지고 있어요. 이런 영업이익은 이런 부분 나아지고 있고요. 사업 정보도 줄기세포, 그렇죠? 조인트 스템이죠, 얘는. 자, 사업 내용도 이렇게 좀 나오고 있고요. 그죠? 주요 제품 및 서비스도 줄기세포 부분에서 좀 매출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음료도 만드네요, 얘네들은. 그렇죠? 예, 이렇게 음료도 나오고 있고, 잔치십 식혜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제 최근에 공시 정보를 보면 이거죠. 예. 이 부분 때문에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그렇죠? 그리고 실적 내역도 보시면 뭐 이 정도 잘 나와주고 있고, 뉴스도 보시면 없어요. 그렇죠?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그러면 우리 홈페이지 한번 가보면, 자, 네이처셀 홈페이지를 한번 가봅시다. 셀을 가보면 뉴스 자체는 뭐 없어요. 뭐 크게 없어. 그렇죠? 그러면 홈페이지를 한번 가면, 자, 나왔죠. 이렇게 나왔고, 얘네들 같은 경우 뭐 투자 정보 이런 것들이 나오고, 공시 정보 뭐가 있나 볼까요? 바로 여기로 넘어가고, 고객 지원 뭐 없죠. 예. 회사에서 소개하는 것도 별로 없어요. 지금 그러면 지금 이 하락은 지금 찌라시성이 굉장히 큰데, 그래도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쵸? 이미 추세는 완전히 무너뜨려 버렸다는 거. 이게 좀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걸 볼 때는 이렇게 월봉의 흐름부터 봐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주식이라는 건 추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주식은 추세다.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눌림목이란 뭐예요? 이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못 올라갑니다. 올라가다 쉬어가고 올라가다 쉬어가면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도 주식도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해요. 이 쉬어가는 건 눌림목이라 하는데, 이 구간이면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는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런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희한하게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 왜 그래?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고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를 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기억을 하시고, 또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건 뭐다 여러분들? 저점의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어떻게 저점이 확인을 하냐면 이럴 때는 음봉의 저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으시면 돼요. 1번, 2번, 3번이라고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2번에 안착이 돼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얘는 여기에요. 정확하게 여기. 여기만 이탈 안 하면 갖고 가봅시다. 15,000원, 16,000원. 16,000원 있죠? 여기를 최종 지지선으로 잡읍시다. 혹시 모르니까. 그럼 되잖아. 그 다음에 본격적인 매수는 적어도 음봉, 그쵸? 예, 2만원, 19,000원 정도 안착을 했을 때 매수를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은 섣불리 아무것도 하지 마셔. 흐름 자체를. 그쵸? 한번 수급 볼까요? 여기다 한번 마지막으로 수급을 보면 뭐 기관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봅시다. 개인. 자, 보시면 개인 올려놓고 얘는 수급주는 아닌데 그래도 한번 흐름을 보려고 그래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요? 외국인 있잖아. 외국인. 자, 외국인. 그쵸? 외국인들. 어때요? 보시면 이거예요. 외국인들이 점점 올라오고 있고 개인들은 팔고 있네. 여기다 기관. 기관. 야, 기관은 판 게 있어 없어? 거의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희한하죠? 그쵸? 뭐 수급주는 아니더라도 조금은 볼 수가 있잖아요. 이런 흐름을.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최근에 주가의 흐름을 보면 어때요? 예. 오히려 외인과 기관은 사고 있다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크게 봅시다. 여기 지지 여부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여러분들 무조건 대선 인맥주예요. 12월 3일부터 탄핵 이슈가 시작이 됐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그러면서 거의 2주 만에 모든 종목이 100에서 500%까지 올랐단 말이에요. 그럼 무조건 대선 인맥주 사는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똑똑한 대선 인맥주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탄핵 의결이 됐죠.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지금부터는 무조건 뭘 사야 돼요? 대선 인맥주 사는 게 맞아요. 지금 시장은. 그쵸? 대선 인맥주들을 사야 돼요. 최근에 이제 뭐 비상계엄령이 선포되면서, 그쵸, 관련주들이 엄청 올랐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 12월 3일 날, 그쵸, 계엄령이 선포된 이후에 대선 인맥주들의 수익률은 엄청납니다. 그쵸? 500%까지도 가고, 다 어느 분 건지는 말씀 안 드려도 다 알잖아요. 그쵸? 오리엔트 전공, 뭐 에이텍, 이스타코도 그렇고 그냥 기본이 200%죠. 야, 자, 며칠 사이에? 2주일 사이에 200%, 500%까지 나온다는 것보다 지금보다 대선 인맥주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제는 뭐다 대선 인맥주를 사야 돼요. 왜 그런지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면, 자, 봅시다. 자, 봐. 이제 윤석열 대통령 때 테마주예요. 아이크래프트. 단기간에 몇 프로 올랐죠? 200%. 또 애니 능률도 있죠. 애니 능률. 관련주들은 그냥 폭발하는 거 이렇게. 그쵸? 몇 프로 올라요? 얘는 600%까지요. 700%까지도 올랐죠. 예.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또 삼부토건도 맞나요?
그쵸, 맞아요. 삼부토건도 엄청 오르고 또 뭐 어떤 주가 있어요? 자, 덕성이라는 종목도 봐요, 여러분들. 그쵸? 몇 프로 올랐어요? 그냥 400, 500%는 우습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예, 대선 인맥주를 사는 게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대선 인맥주를 사면 되는데, 그럼 과연 누구 관련주를 사야 되나? 그쵸? 누구 관련주를 사야 되나? 이런 것들도 고민이 될 거예요. 그쵸? 근데 당분간은 대선 인맥별로 테마가 될 거예요. 테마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만약에 이제 이쪽 민주당 쪽에서 이제 뭐 대표가 오르면 그 다음엔 또 어디 다른 당 쪽에 오르고, 그게 뭐다? 순환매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순환매가 이제 대선 인맥주의 순환매가 시작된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좀 사야 된다고 봐요. 지금은 관련 인맥주들을 하나씩은 사야 돼요. 그래서 어떤 줄 사야 되는지 제가 설명드릴 텐데, 우선 재무가 좋아야 돼요. 왜요? 우리가 12월은 뭐야? 배당까지도 노려야 돼. 12월은 배당의 달이잖아요. 그렇죠? 배당의 달이기 때문에 우리 배당주까지 지금 같이 노려야 돼. 그래서 제가 볼 땐 이렇게 기본적으로 뭐다? 네, 재무가 좋은 종목을 살 거예요. 그렇죠? 이 종목을 살 건데 여기 플러스 차트를 좀 보면, 자 봅시다. 어때요? 이제 시작이죠. 이제 저점을 잡고 매집봉을 만들고 시작을 여는 흐름이죠. 이쁘게 가는 이런 흐름이에요. 거래량도 뭐 3,700만 주면 뭐 여러분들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렇죠? 거래량이 터졌다. 그렇죠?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그러면서 배당이 되기도 하고 대선 인맥주. 그럼 이렇게 좋은 종목이었어요. 여러분들 단기간에 500%란 말이에요. 이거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요거 사면 한 달 정도 갖고 있으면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200, 300%는 웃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에 있는 번호로 대선이라고 남겨요. 대선. 이건 무조건 사야지. 지금은 보셨잖아요, 여러분. 어때요? 보시면 최근에 흐름만 봐도 이렇게 많이 올랐잖아요. 일주일도 안, 2주일 만에 500%. 여러분들 지금은 다른 종목 살 거 아니야. 무슨 대선 인맥주를 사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를 대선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